가스펠 프로젝트 스케치, 이번 주 우리가 함께 보게 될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팔 장을 보면은 복음 전도자 빌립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루살렘에 박해가 있자 박해를 피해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하게 되는데요. 이때 빌립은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큰 표적과 기사 그리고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많은 무리가 따르기 시작을 하는데 성경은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팔 장이 빌립을 주목하고 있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빌립의 사마리아 전도가 이방 선교의 출발점이 되기 때문에 그러는데요. 빌립은 예루살렘과 유대 지역의 경계를 뛰어넘어 복음의 불모지와 같은 사마리아 땅을 위한 복음의 개척자가 됩니다. 또한 빌립은 에디오피아라는 새 땅에 복음의 씨앗을 또 심게 되는데 에디오피아 여왕의 국고를 맡은 고위 관리였던 내시와의 만남을 통해서 그 만남을 통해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게 됩니다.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성경을 풀어주고 복음을 전하게 되고요. 그 자리에서 이 내시가 세례까지 받게 됩니다. 에디오피아 내시 한 사람에게 전해진 복음이 지리적 인종적인 한계를 뛰어넘는 선교의 새 지평을 열게 됐다라는 것이죠. 빌립의 사마리아 전도 그리고 에디오피아 내시의 전도, 이것이 사도행전 팔 장의 전반적인 내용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빌립이 전도 사역을 하게 된 그 배경이 어떻게 됐는지를 오늘 말씀 가운데 살펴보게 되면은 스데반의 순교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스데반의 순교가 일어날 때 예루살렘에 큰 박해가 임하게 됨을 어, 사도행전 팔 장에서 누가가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하나님은 정점에 달했던 예루살렘 교회를 그 자리에 머물게 하지 않으시고 흩으셨는데 바로 핍박이라는 수단을 사용하셨습니다. 이것이 핍박이라는 수단이 아니고서는 이들을 흩을 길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고, 또 복음의 확장을 위해서 핍박이라는 수단으로 예루살렘 교회를 흩으셨는데 흩어진 그룹의 사람들이 누군가를 보면은 일 절에 이 사람들이 사도들이 나갔다라고 써있지 않고요, 평신도 그룹이 흩어졌다라고 쓰여 있어요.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사도행전 팔 장에 나와 있는 이 빌립은 사도 빌립이 아니라 일곱 지사 중에 한 명으로 꼽혔던 바로 그 평신도 빌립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무명의 성도들이 어떻게 보면은 민들레꽃씨처럼 흩어집니다. 그리고 그들이 흩어져서 머물고 다니는 곳마다 하나님의 교회가 생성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 흩어진 평신도들 가운데 빌립과 같은 복음의 일꾼 사명자들이 나오게 됐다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이 흩어진 평신도들이 스데반의 죽음이, 어, 일어났을 때 그들이 어떻게 그 죽음에 반응했는가를 보면은 분명히 누가가 크게 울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음을 보게 되는데요. 이런 정서적인 표현을 왜 성경에 써놓았을까요?
솔직히 이 표현이 없어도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경 기자인 누가가 사도행전을 쓸 때 이 표현을 여기에 크게 울더라라고 썼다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이것이 뭐 누가가 빈칸이 남아서 쓴 것도 아니고 시간이 남아서 쓴 것도 아니고 어느 열과 획, 뭐 글자 수를 맞추기 위해서 써놓은 것도 아니겠죠. 여기에 크게 울다라는 표현을 구체적으로 남길 때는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유대인들의 장례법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들의 장례법에는 이런 법이 있었어요. 부의 상징으로 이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동조하며 울 사람들을 그들이 돈을 주고 샀습니다. 일부러. 그래서 그 당시에는 전문적으로 울어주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부잣집에서 누가 죽으면은 그 죽은 사람을 위해서 와서 울어주는 사람들, 이것이 바로 부의 상징이고 과시하는 그런 과시욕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정도로 유대인들에게 장례식에 울음은 중요한 요소의 역할을 했다라는 사실이죠. 하지만 스데반이 죽었을 때 지금 스데반이 무슨 죄목으로 돌에 맞아 죽었는가를 생각해 보면은 스데반은 신성 모독죄로 죽었습니다. 유대인들이 가장 경멸하는 죄목이 바로 신성 모독죄인데 용서가 되지 않는 죄목이죠. 하나님을 모독했기 때문에 그 죄목으로, 아니 하나님이 모독했다라는 엉터리 말도 안 되는 죄목을 붙여가지고 돌에 쳐 죽게 된 스데반이었어요. 그렇게 죽은 자의 장례에 동참하거나 우는, 우는 자는 동일한 범죄인으로 취급을 했던 당시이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울 수 있는 입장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스데반의 장례를 치르고 그 앞에서 많은 동료들이, 정말 그 평신도들이 같이 크게 울었다라고 누가가 기록을 하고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당시에는, 그 당시에는 이것이 공범자로 몰릴 수 있는 위험 요소가 너무도 큽니다. 같은 부류로 취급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그것을 감수하면서 크게 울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스테반의 죽음에 동조하는 차원의 표현이 어, 그 누구나 그 문화를 알고 있는 그 공개적인 자리에서 이 그 예수님에 따르는 이 평신도들이 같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크게 울었다라는 것은요, 이것이 생의 어떤 위기 앞에서 그들이 당당히 맞서는 결단을 하고선 작정하고 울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그러하다면 이 울음의 의미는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요? 이것은 단순히 슬픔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차원을 뛰어넘어서 그들의 큰 헌신의 결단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이들이 스테반의 죽음을 놓고 크게 울었다라는 것은 당신이 전하다 죽은 복음을 이제 우리가 이어서 계속 전하겠습니다라는 결단이 담겨져 있는 큰 울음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놀라운 복음의 확장, 선교적인 진보를 이루게 됩니다.
여러분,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믿음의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시고 역사하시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사도행전 팔 장이라는 것이죠. 박해로 인해 흩어진 것인가요? 복음 전파를 위해 하나님의 보내심인가요? 아까 서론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박해라는 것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흩으시고 이를 통해 복음이 전파되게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사도행전 팔 장 처음부터 끝까지 항상 유념해서 읽어야만 합니다. 자, 그러면은 팔 장의 중심 인물로 나오는 빌립은 어떤 사람이었길래 극심한 박해 속에서도 복음을 전파하며 초대교회의 선교 역사의 개척자와 같은 역할을 감당할 수가 있었을까요? 빌립에는 크게 두 가지 특징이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오늘 말씀 가운데 그는 성령의 사람으로 나와요. 사도행전 어, 육 장 삼 절을 보면은 어, 빌립은 성령 충만하고 지혜가 뛰어났던 그 일곱 집사 중에 한 명으로 뽑힌 그 초대교회의 그 첫 번째 뽑힌 그 일꾼들 가운데 한 명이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가 사마리아 땅에서 행한 표적과 기사 그리고 전한 말씀을 통해 믿는 남자들이 많은 성도들이 나왔다라는 것은 모두 이것이 성령의 역사로 인해서 일어났다는 것을 우리가 알죠. 그리고 오늘 그 팔 장 팔 절을 보면은 빌립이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하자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고 이 기쁨이 어떤 단순한 오락이나 어떤 인간적인 즐거움이 아니고 오랜 역사의 슬픔과 고통을 걷어내는 그런 기쁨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가슴속의 응어리가 풀리면서 영혼이 새로워지는 그 기쁨을 이 사마리아 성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이죠. 빌립이 사마리아 성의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으로써 많은 이들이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성령의 권능이 아니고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이죠. 또 빌립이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전하기까지 빌립은 수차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또 순종하면서 나아갔습니다. 광야로 나아가라 할 때 순종을 했고요. 순종을 했더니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마치고 돌아가는 그 내시를 광야에서 만나게 되었죠. 또 성령께서 수레로 가까이 가라고 할 때도 순종했습니다. 그때 마침 이사야의 말씀을 읽고 있던 내시에게 그 말씀을 풀어주면서 예수를 증거하게 됩니다. 내시는 그 말씀을 듣고 세례를 받기로 요청했고 에디오피아의 첫 세례자가 되고 맙니다. 성경은 세례를 베푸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 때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간지라라고 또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 이후로도 빌립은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여 여러 성에 다니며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가 얼마나 성령에 사로잡힌 하느님의 사람임을 성경도 증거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자, 그러면 빌립의 두 번째 특징이 뭔가 보면은 말씀에 능한 사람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 절에 보니까 빌립은 사마리아 사역 현장에서 십자가 복음을 선명하게 선포를 했어요. 그리고 십이 절에 가서도 빌립이 전파하는 것이 바로 늘 그리스도 예수의 그 복음을 전파했는데 빌립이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면서 나아갔습니다.
그가 전한 말씀의 핵심은 늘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또한 빌립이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장면에서도 빌립이 내시에게 묻습니다. 당신이 있는 것을 깨달아집니까? 라고 물었더니 이때 그 내시가 대답을 했죠. 지도해 줄 사람이 없는데 이것을 내가 어떻게 깨달을 수 있을까요? 그때 빌립이 그에게 어, 그가 궁금해하던 이사야서 오십삼 장 칠 절 팔 절의 말씀의 내용을 풀어줍니다. 이 내용이 뭐죠? 바로 예수님에 대한 기록의 내용이었어요. 구약 선지자의 말씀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었는지를 빌립이 정확하게 가르쳐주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은 말씀에 능한 자, 성령에 사로잡힌 복음 전도자 빌립, 그 빌립 한 사람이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마리아와 에디오피아 두 지역에 복음의 문을 여는 놀랍고도 복된 일을 이루게 됩니다. 사도행전 팔 장의 시작은 고난과 박해였습니다. 그러나 팔 장의 마지막 내용은 지역과 인종을 초월하는 영광스러운 복음의 확장이 있었습니다. 박해로 인해 흩어진 사람들, 그들은 복음 전파를 위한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사명의 사람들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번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사도행전 팔 장의 내용을 다시 한번 묵상하고 나갈 때 저와 여러분 동안 그 동일한 순종의 메시지를 받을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